광주시가 미래 산업 성장을 견인하는 창업기업의 혁신기술 제품을 실증하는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광주시의 실증 공간과 비용 지원으로 현재 동명동 카페거리, 농수산물 도매시장, 광주 송정역 등 도시 곳곳에서 지하차도 침수 모니터링 시스템, 하수관로 악취 저감 맨홀 등 17개 기업들의 제품을 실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청 1층에서 실증 중인 스트레스 샤워실은 AI 기반 프로그램을 통해 측정 분석한 신체 지수를 바탕으로 개인 맞춤형 스트레스 치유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광주시는 지난 9일 기업의 실증을 종합적으로 돕는 기업 실증 원스톱 지원센터를 개소했으며 앞으로 AI, 미래 모빌리티, 메디 헬스케어 등 지역 9대 핵심 산업을 중심으로 혁신기술 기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우리 시는 혁신기술을 개발하고도 실증 자료를 확보하지 못하는 기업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또 실증 지원 창구를 일원화해 지원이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광주시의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지역 창업기업의 우수 기술이 성공적으로 사업화되길 바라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향입니다.